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바디 메이크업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곳이 여기 목선부터 쇄골,
어머, 어머.
아유, 너무 이렇게 느끼하게 쓸어. 자, 다시 시작해.
목선부터 쇄골, 가슴, 어깨까지 연결되는
Oh my goodness. 얼랄랄랄라.
옆에서 너무, 너무 그래서 못하겠어요.
어머, 어머, 지금.
뭐 지금 누구 탓을 하는 거야?
아니, 왜냐하면 나는 내 조이를 지켜주는 거예요. 아시죠, 여러분?
<laughs> 네, 아무튼 이 데콜테 부위에 네, 바르면 정말 예쁜데 제가 한번 여기에 body shimmer를 발라보겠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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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쇄골 만들려면 알지?
야, 숨 쉬지 마라.
어깨 살짝.
우리 촬영할 때 가끔 이런 거 해줘야 돼.
숨 쉬면 안 돼. 숨 쉬면 안 돼.
숨 쉬면 절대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숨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집중해주세요.
예.
네, 이 브러쉬에 먼저 뿌립니다. 여기 이렇게
됐다.
뿌리고 이렇게 해줍니다.
<laughs> 다시 해줘, 다시, 빨리. 자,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좋아, 좋아. 될수.
이 상태에서
저기요. 조이 씨.
이거 너무 다 먹었어, 다 먹을 것 같아.
아, 너무 숨이 막히네요.
네, 튀어나온 부위에 그냥 이렇게 쓸어줍니다.
자, 네. 그렇지. 동작이 너무 우아하다.
벌써부터 빛나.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조이.
자, 다시 한 번. 자, 여기 잡히는 거 있지? 이 돌근.
거기.
여기 잡히는 거 있지? 이 돌근.
거기 눌러주면 건강에 좋은데.
여기 따라서 이렇게.
완벽해. 그리고 이 화이트, 이 드레스랑 너무 예뻐.
네.
So beautiful.
숨 쉬어, 숨 쉬어.
Love it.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보통은 여기서 끝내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근데 한 끗 차이가 디테일을 만든다는 거 아시죠?
네, 알죠.
그럼요.
바로 어깨 끝부터 팔꿈치까지 일자로 body shimmer를 발라주면 팔뚝이 가늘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가늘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바로 어깨 끝부터.
오. 오.
직진, 직진.
오.
그렇죠. 이렇게 되면 뼈를 따라가거든. 너무 예쁘지.
정말 좋은 팁이다.
오.
반짝반짝하다.
자,
아, 조이 그만할래. 나 좀 해주세요.
다르지.
어우. 어머.
주얼리가 필요 없다니까. 푹 빠지셨네.
뼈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쓱 발라주면 돼요.
찾아내.
뼈 라인 따라서 바르면 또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부담스러운 그런 글리터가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글리터로 발라줘도.
얼굴에도. 약간 하이라이트처럼.
와, 촉촉해 보여요.
그러니까 촉촉해 보여.
눈이.
어머, 예쁘다.
귓바퀴를 따라서 이 body shimmer를 발라주면 그 귀걸이를 한 것 같은 느낌을 낼 수가 있거든요.
괜찮겠다.
어머, 근데 너무 간지럽겠다.
저게 귀 파주는 거야? <laughs>
오, 달라, 달라.
오. 오, 괜찮다. 아, 좋아해.
진짜로 액세서리 효과가 있겠다.
이게 지금.